네, 안녕하십니까. 제일모빌 경기 동부지점 한상원 대표입니다. 아, 천만 배우 조재윤 씨가 타던 캠핑카를 오늘 소개해 드릴 텐데, 조재윤 씨가 한 육 개월 전에 제일모빌에 오셔가지고 캠핑카를 하나 구입하셨어요. 중고로 나와있던 AURUS 파이브를 오, 육 개월 전에 이제 구입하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재밌게 타시고 또 옵션들 좀 업그레이드도 잘해서 잘 타시다가 이번에 제일모빌에 그 이백 호 알씨에가 나오면서 그 차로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중고차로 또 저희한테 맡겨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천만 배우 조재윤 씨가 타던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주행거리는 만 삼천입니다. 조재윤 씨도 이제 많이 바쁘셔갖고 많이 못 다니셨대요. 근데 그 전 차주도 그때 많이 못 안 타신 상태였어요. 근데 각, 어, 옵션들은 자전거 캐리어, 뒤에 보면 자전거 캐리어 박스, 어, 그 다음에 outrigger 돼 있고 온수매트 바닥난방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대포드 백오십 리터 대형 냉장고, 벨에어 에어컨, 어, 납배터리 사백이 돼 있는데 배터리는 지금 이 년 가까이 돼서 좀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태양광 사백, 노얄 주행 충전기, 디지털 적산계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킬로와트 정현파 인버터, 티엠에스 공기압 체크기가 다 돼 있고요. 어, 내비게이션, 어, 매립형 내비게이션, 어, 수동 발판, 블랙박스, 앞뒤에 블랙박스 돼 있고요. 후방 카메라, 전면 유리 커버. 지금 이제 썬팅도 돼 있지만 앞에 유리 커버를 어, 내자로 이렇게 자석식으로 붙이는 커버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여름이나 겨울에 저 외부에 저 막아 놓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벙커 네트, 그 다음에 중간 가림막 다 돼 있고요. 어닝 삼 점 오 미터가 돼 있습니다. 아, 오천팔백만 원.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은 좀 있습니다. 뒤쪽 침대 밑에 수납함을 큰 대형 수납함으로 하시고 자전거 캐리어, 어, 박스 이런 걸 좀 다르셨어요. 지금 저희가 체크를 해보니까 배터리가 이제 좀, 어, 바꾸실 때가 됐어요. 그래서 이거 하시면서 인산철로 좀 바꾸시면 정말 멋진 캠핑이 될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시, 실외 티비는 없는데 실외 티비는 저희가 코지에서 하나 달아드릴게요. 이 차는 오 인승 차로 인증이 됐고 이동 업무차로 인증이 됐었습니다. 이동 업무차 인증이 돼 있고 이종 보통 면허로 운전하실 수가 있고 오토에 전체 길이는 오 점 오 미터 나오고요. 폭은 이 점 이 미터, 높이는 약 삼 미터, 삼 미터가 좀 안 되게 돼 있습니다. 삼 점 오 미터 어닝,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전면에 에, 또 수납함이 이렇게 돼 있고요. outrigger 돼 있고 지금 팔 센티미터짜리 허브 스페이스 돼 있습니다. 하체 보강은 stabilizer와 유압 쇼바가 교체돼 있어요. 조재윤 씨가 이제 하시면서 업그레이드 된 게 이게 수납함이 이렇게 작은 거였어요. 근데 이제 대형 수납함 서비스 도어를 교체를 했습니다. 백오십 리터 청수 주입구. 저희가 여기다가 이제 시거잭하고 수중 펌프 세트를 하나 해드릴게요.
블루스타 이 파이브 같은 경우는 고정 침대, 고정 거실, 고정 화장실, 그 다음에 이 차의 또 장점은 이 슬라이딩 침대가 요만큼 나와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자기도 하고, 이 차도 국내 몇 대 안 되는 차입니다. <laughs> 슬라이딩 레이아웃을 해놓은 차가 몇 대 지금 출고는 안 됐어요. 뒤쪽에 가시면 메인 침대가 이렇게 돼 있고요. 메인 침대 일단 온수 매트 돼 있습니다. 바닥 난방 당연히 돼 있는 거고, 스카이라이프는 기존에 이제 달려 있는데 그거는 사용요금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는 그대로 이백 호로 뛰어가신다니까 저희 티비 보시는 방식만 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등록하셔서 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지금 따끈따끈한 신차입니다. 그리고 레이아웃도 워낙 좋고, 아파트에 주차하시려고 해서 지금 확장이 안 된 캠핑카 봉고차 베이스를 찾는 분들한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, 최신 레이아웃에 최신 옵션이 다 돼 있는 어, 저, 천만 배우 조재윤 씨가 타던 캠핑카. 아, 예. <laughs> 사인 하나 해주셨어요, 이 차에서. 감사합니다. 전화 주시고 오시기 전에 이 지점들도 다 오픈이 돼 있으니까 토요일까지는 항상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어, 조재윤 씨가 타던 이 정말 멋진 캠핑카를 사장님이 타실 수가 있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제일모빌 동부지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